안녕하세요. 새 가이드에 오신 걸 환영해요. 이번엔 Malum 모드를 다뤄볼게요. 마법, 연금술, 의식 모드로 다양한 아이템과 물건들이 있어요. 여기서 모드 안에 있는 다양한 것들을 살짝 볼 수 있어요. 꽤 멋진 모드인데 현재 무려 400만 명의 사용자가 있대요. 1년에 만들어져서 몇 년 됐고 최근 업데이트는 6월 5년 6월 15일이에요. 최근 업데이트 돼서 좋죠. 모드가 계속 개발 중이란 뜻이니까요. 자, 모드를 받으려면 파일, mod loader로 가서 원하는 걸 고르세요. 전 Forge 선택했어요. 모든 버전 중에서 자기한테 맞는 걸 고르세요. 저는 1.2.1 버전이에요. 그리고 3개 버튼 누르고 파일 받기 누르면 돼요. 윈도우 플러스 R키를 누르고 AppData를 입력한 뒤 로아밍으로 가서 던던 마인크래프트의 mods 폴더에 저장해요. 거기서 우클릭하고 새 폴더를 만들어요. 간단히 mods 폴더 안에 넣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Malum을 얻을 수 있어요. 관련해서 Curious API와 Lodestone이 필요해요. Lodestone은 애니메이션 등을 위해 꼭 필요해요. Curious API는 장신구를 추가할 수 있게 해줘요. 목걸이나 반지 같은 실용적인 장신구도 포함돼요. 이걸로 이 흥미로운 모드를 시작하기에 충분해요. 자, Malum 모드는 어떻게 시작하나요? Malum 모드는 영혼 중심의 마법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시작은 두 가지 기본 재료로 동굴에서 찾을 수 있는 영혼석이 있어요. 꽤 흔한 편이죠. 정확한 높이는 모르겠지만 나무 곡괭이로 캘 수 있는 걸 보면 아주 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round wood예요. 이 나무는 세계 곳곳에서 두 종류의 나무로 발견돼요. 모드 진행에 중요해서 제단이나 영혼 제단을 만들어 첫 의식을 할 수 있어요. 또한 이걸로 모드 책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영혼석이 있는데 어디서 구하는지 설명이 없어요. 이 책에 설명이 있긴 한데 그리 자세하진 않아요. 게다가 순서도 더 시각적으로 만들려 했겠지만 좀 산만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드 진행의 첫 단계는 영혼석과 round wood를 구하는 거예요. 자, 신비한 백과사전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실제로 작동 방식은 매우 간단해요. 책과 가공된 영혼석이 필요한데 가공된 영혼석은 원시 영혼석을 수집해 얻어요. 그걸 녹여서 가공된 형태로 만들면 돼요. 이렇게 해서 모드의 핵심인 백과사전을 얻을 수 있어요. 여기엔 제단 레시피, 의식, 마법이 다 있고 처음부터 모든 챕터가 열린 대화형 책처럼 작동해요. 소닉 골드나 Brilliance 같은 아이템의 정확한 획득 방법은 없어요. 그냥 직관적으로 알아내야 해요. 일종의 탐험이죠. 이게 모드의 신비로움을 더해줘서 좋아요. 탐험 모드인데 뭐든 다 알려주면 재미없잖아요. 그게 바로 재미예요.
여기서 영혼들에게 쫓기고 있는데 이걸 소개해드릴게요. 모드 전체를 다룰 거지만 진행 방향을 알려주니까 유용할 거예요. 좋아요. 런우드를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이 모드의 중요한 요소는, 와, 여기 정말 파티 분위기네요. 이 중요한 요소는 평원이나 온대 생물군계에서 얻을 수 있어요. 통나무는 도끼로 벗기고 용광로에서 녹이면 16개 아이템을 녹이는 신비한 숯이 돼요. 또 여기 있는 룬 수액도 얻을 수 있는데 슬라임처럼 쓰거나 슬라임 관련 제작에 사용돼요. 자, 이제 모드에서 더 진행하는 방법을 조금 더 알게 됐네요. 좋아요. 우리가 진행하면서 영혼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예요. 영혼은 이 조잡한 낫이라는 무기로 얻을 수 있어요. 수리도 가능한데 제작에는 타락한 영혼석, 철괴 3개, 막대기 2개가 필요해요. 아주 저렴하죠? 그럼 영혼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이 조잡한 낫을 사용하면 각 몹 종류마다 고유한 영혼을 줘요. 예를 들어 이 좀비를 물리치면 지구와 사악한 영혼을 얻을 수 있어요. 여기서 박쥐를 물리치면 또 다른 종류의 영혼을 얻게 돼요. 그럼 궁금한 점은 각 몹이 어떤 영혼을 주는지겠죠? 몹이 많아서 일일이 설명하긴 어렵지만 신성한 영혼은 어떨까요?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있네요. 신성한 영혼은 소, 양, 주민, 평화로운 몹들이 줘요. Wicked는 좀비, 해골, 적대적 몹이 줘요. 아케인은 마녀나 마법 생물이 줄 거예요. Aerial은 닭, 꿀벌, 날아다니는 몹이 줘요. Aqueous는 바다 몹, 물고기, 오징어가 줘요. Earth는 지상 몹이나 지표면 몹이 줄 거예요. Infernal은 Nether 몹이 줘요. Eldritch는 Enderman과 End 몹이 줘요. 영혼은 영혼병에 저장돼요. 알겠죠? 영혼, 이거예요. 아니면 영혼 주머니예요. 알겠죠? 이렇게 영혼을 보관할 수 있어요. 작동법을 보려고 몇 스택 가져올게요. 우클릭하면 원하는 만큼 스택을 넣어요. 영혼 주머니 열면 영혼 보관 가능해요. 오직 영혼만 담을 수 있어요. 영혼 주머니는 영혼천으로 만들어요. 그러니까 변명 없어요. 알겠죠? 이제 진행법과 무기 획득법 알았어요. 보다시피 의식의 에너지원이에요. 오늘은 말루에서 낫 마법 부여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모드는 낫에 특별한 마법을 추가해요. 낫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길고 공격속도 0.9, 데미지 6인 아이템이에요. 좀비를 예로 들어볼게요. 직접 싸워보면 이렇게 됩니다. 치명타로 두 번에 죽이네요. 아니면 한 번, 두 번 반, 세 번, 네 번 걸려요. 이렇게 몹을 잡고 영혼을 모으는 건 지루해서 무기 강화가 필요해요. 보시다시피 마법은 5가지예요. 첫 번째는 Haunted로 데미지를 높여줘요. 한번 시도해볼까요? 추가해보면 데미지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알 수 있어요. 퍽, 퍽. 자, 여기 있네요. 어디 보자. 아, 마법 데미지네요. 최고 레벨인 2단계까지 올렸어요. 좀비를 잡아볼게요. 예전엔 2.5 뺐는데 지금은 얼마지? 이제 3.5 아닌가? 그런 것 같아.
어디 보자. 저기 있네. 야, 3.5 넘지 않아? 야, 맞아. 3.5, 때론 4. 괜찮지? 꽤 좋은 거네. 다음은 영혼 약탈 마법인데 이건 몹 처치 시 얻는 영혼 양을 늘려줘. 그 다음 리바운드. 이건 낫을 부메랑처럼 던지는 거야. 사실 어떻게 던지는지 잘 모르겠어. 우클릭, 그래, 맞아. 데미지가 얼마나 되는지. 이제 보통 3.5야. 낫을 부메랑처럼 던지면 3.5. 빨리 돌아오지. 쿨 타임도 없고. 돌아오자마자 또 던질 수 있어. 이 마법 좀 과하다, 안 그래? 마지막으로 공격 속도 높이는 애니메이션 마법이 있어. 호환되지 않는 모드가 있어서 적용할 수 없어요. 그 다음은 승천 인챈트예요. 낫으로 플레이어를 들어 올리는데 리바운드와 충돌해요. 아, 그렇군요. 문제는 이 리바운드였네요. 잠깐 사이드를 확인해 볼게요. 승천 인챈트를 써볼게요. 설명에는 이 인챈트는 우리를 공중으로 띄워요. 방금 죽었네요. 올라가지만 낙하 피해는 막아주는 거군요. 우클릭하면 효과가 발동돼서 올라가요. 여기선 꽤 유용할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쿨 타임이 있네요. 와, 쿨 타임이 엄청 길어요. 쿨 타임이 너무 긴 것 같아요. 크리에이티브엔 쿨 타임이 없어서 헷갈렸네요. 작은 높이 올라갈 때 쓰면 좋겠어요. 그렇게 유용해 보이진 않네요. 이걸로 주요 인챈트는 다 봤어요. 중요한 인챈트는 다 확인했네요. 부메랑도 쿨 타임이 있겠죠? 생존 모드에선? 네, 맞아요. 보이시죠? 이제 제대로 된 낫으로 모드를 즐길 수 있겠어요.
영혼의 제단 사용법은 기본적으로 runwood 판자, 금, 가공된 영혼석으로 만들어요. 이걸로 물건에 영혼을 불어넣을 수 있죠. 7개의 제작품이 있는데 유용한 것도 있고 덜 유용한 것도 있지만 다 모드의 일부예요. 발전하고 강해지며 모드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아요. 각 아이템을 일일이 설명하진 않겠지만 어떤 갑옷과 유물이 있는지 간단히 볼게요. 이 모드는 정말 균형이 잘 잡혀 있어요. 너무 균형 잡혀서 modpack으론 오히려 약할 수 있죠. 바닐라용으로 설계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도 나중에 더 자세히 볼게요. 자, 여기 영혼 제단이 있고 이건 아이템 받침대와 함께 작동해요. 아이템 받침대는 이렇게 만들어요. 받침대는 4블록 방향 안에 있어야 해요. 알겠죠? 먼저 감지되도록 해야 해요. 다음으로 의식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 이런 의식을 하고 싶어요. 자, 가져와 볼까요? 아, runwood obelisk를 만들고 싶죠? Runwood 판자 2개, 할로윈 골드 2개, hex hash가 필요해요. 재료가 있으니 영혼도 필요해요. 주개를 왼쪽에 2개 놓아요. 짜잔! Hex hash도요. 알겠죠? 이건 왼쪽이나 아무데나 놓아도 돼요. Runwood 판자를 놓고 이제 이것들을 치워야 해요. 여기 있네요. 가져갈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소모되고 있어요. 영혼 제거는 쉬워요. 몸 숙여서 간단히 제거하면 돼요.
자, 룬우드 판자를 놓고 공중 정령을 넣어요. 오른쪽 클릭하고 8개의 신성한 정령도 넣으면 마법이 시작돼요. 헤드셋 쓰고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못 들으실 거예요. 제가 모드 소리를 꺼놔서요. 하지만 이 모드를 직접 해보시면 사운드가 정말 대단하다는 걸 아실 거예요. 사운드 면에서 제가 본 것 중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받침대가 완성됐어요. 보시다시피 아주 간단하죠? 이걸로 모드의 기본 메커니즘을 배웠어요. 여기서 가이드를 끝내도 될 것 같네요. 농담이고요. 하지만 모드를 계속할 기본은 배웠어요. 다른 도구들도 있어서 아직 배울 게 남았지만 많은 부분을 익혔어요.
자, Hex Hash를 어떻게 만들고 왜 필요할까요? 매우 중요합니다. Hex Hash는 Heather Workbench를 얻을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아이템이에요. 스펙트럼 렌즈도 만들 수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영혼 주입을 할 수 있게 해줘요. Hex Hash로 Carite Scythe를 Soul Stained Steel Scythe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오벨리스크 제작, 연금술 반지 개선도 가능해요. 영혼 천 해제로 영혼 주머니 만들고 수리, 더 많은 제작이 가능해져요. 즉, 이 아이템으로 16가지 제작품을 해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는 영혼 연료, 오벨리스크 같은 것들이 있죠. 이건 우리가 진행하는데 꼭 필요한 도구예요. 그럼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영혼 주입으로 얻죠. 화약이 필요해요. 알겠죠? 그리고 신비한 영혼도요. 신비한 영혼은 마녀나 마법 생물에서 얻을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화약을 중앙에 놓고 그 위에 신비한 영혼을 올려요. 자, 이제 마법이 시작돼요. 이건 많이 쓰이니까 대량 생산하는 게 좋아요. 알겠죠? 너무 많이 만들진 마세요. 다행히 구하기 쉬우니 걱정 마세요. 그리고 그냥 소개하고 싶었어요. 알겠죠? 자, 이제 여러분께 맡길게요. 좋아요. 뒤틀린 바위와 오염된 바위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둘 다 영혼 주입으로 만들어요. 영의 제단을 통해서죠. 기본적으로 용도부터 살펴볼게요. 왜 필요한지 설명하기 전에 이걸로 뒤틀린 무지개 에테르 화로를 만들고 장식하고 갑옷도 해제할 수 있어요. 여기 있네요. 수리기둥인 영혼 도가니도 만들어요. 후반에 꽤 유용한 도구예요. 당연히 더 많은 아이템이 필요하겠죠? 오염된 바위도 마찬가지예요. 전혀 뒤처지지 않아요. 그럼 이 두 돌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바위에 사악한 영혼과 신비한 영혼을 넣어 영혼 주입으로 만들어요. 신비한 영혼, 사악한 영혼, 그리고 조약돌을 준비해요. 이제 스택으로 넣어볼게요. 대량으로 한 번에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래 보이네요. 좋아요. 이걸로 뒤틀린 바위를 얻을 수 있겠어요. 오염된 바위는 비슷하지만 뒤틀린 대신 신성과 신비한 영혼이 필요해요. 여기서 16개가 나오고 재료가 남아 계속 제작돼요. 이 모드의 음향 효과는 정말 대단해요. 강추입니다. 그럼 여기에 모든 영혼을 저장하고 아이템만 넣으면 자동으로 제작되겠네요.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오염된 바위는 뭐가 필요했더라? 신성과 신비한 거요. 여기 신비한 게 있네요.
신성한 걸 가져와 볼게요. 한 묶음 넣고 영혼만 저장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지금은 안 되겠네요. 호환되는 제작법이 두 개라서요. 아, 운이 없네요. 오염된 바위는 신성하고 신비한 거 필요하죠. 신성, 신비, 조약돌로 오염된 바위를 만들 수 있어요. 모드 작동법은 간단해요. 이걸로 조금 더 발전할 수 있겠어요. 좋아, 에테르와 그 용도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그렇게 밝진 않아요. 자, 용도를 살펴볼까요? 먼저 에테르 브라지어와 횃불을 만들 수 있고 무지개 에테르와 영혼 촉매제도 만들 수 있어요. 주로 횃불 브라지어, 신비한 장식, 조명을 만드는데 쓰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고급 의식에 꼭 필요해요. 그럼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발광석 하나, 타오르는 석영 하나를 오른쪽이나 받침대에 불꽃가루, 지옥 영혼 둘, 영혼 파괴자 하나를 놓으면 돼요. 중요한 건 타오르는 석영인데 어떻게 얻죠? 타오르는 석영 광석으로 얻을 수 있어요. 그럼 그 광석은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놀라운 건 아니지만 네더에서 구할 수 있어요. 네, 그렇게 간단해요. 자, 말룸에서 마법 금속을 어떻게 얻나요? 이 모드는 두 주요 금속을 추가해요. Wicked와 Arcane 정령으로 만든 주철인 Sustained Steel이죠. 여기 Wicked, Earth and Arcane이 있어요. 가공된 영혼석 4개와 철괴 1개로 만들어요. 이 두 개를요. 그리고 신성한 금은 금고에 1개, 석영 4개, 신성 정령 2개, 비전 정령 1개로 만들어요. 이건 장신구, 플라스크 정령, 반지에 쓰이고 이걸로 지금 말할 고급 장비를 얻을 수 있어요. 이 기본 아이템 얻는 법을 설명해야 해요. 안 그러면 진행을 못 하실 테니까요. 그래서 각 아이템의 용도를 개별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바로 몇 가지 도구를 얻을 수 있어요. 알겠죠? 우리가 보고 있듯이 좋은 도구들이 3.5 데미지와 3 마법 데미지 조심해야 해요. 마법 데미지는 갑옷을 관통한다고 알고 있죠? 그렇군요. 와, Sustained Steel 6으로 데미지가 6에서 8로 마법 데미지 4로 증가해요. 흥미롭죠? Sustained Steel 도구도 수리 가능해요. 한편 Hallowed는 지금 화면에서 보듯 많은 제작법을 해금해줘요. 그리고 Rune Workbench와 Runewood Obelisk 같은 두 가지 주입도 있어요. 그래서 자, 왈루에서 정령 도가니를 어떻게 쓰나요? 기본적으로 이 아이템은 오븐 1개, Twisted Rocks 8개, Tainted Rocks 8개, Hex Hash 2개, 지옥 영혼 12개, 신비 영혼 4개로 만듭니다. 이걸로 정령 도가니를 얻을 수 있어요. 이건 기본적으로 재료를 변환할 수 있게 해줘요. 연금술 원동력을 넣고 연금술을 하면서 영혼을 더해요. 알겠죠? 유틸리티에서 지옥이나 신비 같은 다양한 영혼을 넣을 수 있어요. 지금 신비를 넣으면 타오르는 석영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지옥만 넣으면 발광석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타오르는 석영, 금노드, redstone 가루 등 10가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그렇게 중요한 제작은 아니에요. 중요해요. 연금술 원동력이 달아갈 거예요.
제작은 연금술 칼스, 가공된 영혼석 3개, 육각 해시 등으로 해요. 알겠죠? 신비와 대지예요. 연금술 칼스는 점토공과 이 네 가지 이것들 신비, 대지, 수계 영혼으로 만들어요. 연금술 원동력이 달아갈 거예요. 알겠죠? 사용하면서 닳지만 여기 주조로 수리할 수 있어요. 알겠죠? 금강것 하나와 연금술 칼스 2개로 간단히 복구해요. 시간은 걸리지만 결국 깨질 거예요. 알겠죠? 즉 무한하지 않아요. 완전히 불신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이게 이 도구의 용도예요. 모드에서 진행하는 데 필요한 여러 재료를 얻을 수 있어요. 이걸 쓰나 저걸 쓰나 차이는 연금술 원동력뿐인데 그것도 특별히 얻기 어렵진 않죠. 연금술 원동력을 만들 수 없게 하면 좋겠어요. 그렇죠? 실제로 얻는 방법이 보스를 물리치는 거라든지 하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러면 새로운 게임 메커니즘이 추가되고 계속 같은 일만 반복하지 않게 돼요. 제 말뜻 아시겠죠? 계속 같은 일만 하니까 제겐 좀 의미가 없어 보여요. 더 좋은 아이템을 위한 고급 의식용 아이템을 다른 방식으로 얻으면 좋겠어요. 적어도 제 생각은 그래요. 하지만 뭐 이렇게 얻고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수리철탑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기본적으로 이 수리철탑으로 모든 종류의 아이템을 수리할 수 있어요. 알겠죠? 먼저 오염된 바위로 만든 아이템 받침대로 이제 얻을 수 있어요. 오염된 바위를 자르는 방법으로도 가능해요. 그 다음 받침대와 오염된 바위 8개, 뒤틀린 바위 8개, 각 정령 16개씩 필요해요. 이 정령들로 나중에 정령 수리를 할 수 있어요. 정령 수리는 이렇게 작동해요. 수리할 도구와 받침대를 정령 수리 장소에 놓으면 돼요. 설명은 없지만 오염된 바위와 받침대를 쓰는 것 같아요. 그리 많지는 않아요. 원하시면 가이드에서 찾아볼게요. 아이템 홀더에 아무것도 넣지 않는다고 해요. 기둥에 올려놓은 거죠. 그래서 별거 없어요. 그리고 모루와 달리 수리할 때 경험치는 필요 없지만 영혼이 필요해요. 이런 교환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할 수 있는 수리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보시다시피 영혼과 교환에 일부 유닛을 소비해요. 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요. 모루처럼 사용할수록 부서지지 않아요. 이론상 영구적이지만 영혼 소비가 많아요. 몹농장이 있으면 영혼은 신경 쓸 필요 없죠. 몹농장 여러 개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는데 Malum 모드가 충분히 커버해요. 자, 말로우서 마법 토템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기본적으로 토템은 runwood로 만들어집니다. 여기 runwood 통나무, 검은 runwood 판자, 육각 해시, 그리고 많은 영혼들이 있죠. 소울 우드로도 만들 수 있는데 비슷하지만 약간 다릅니다.
토템을 놓고 runwood 통나무 5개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방금 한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의식에 따라 통나무에 영혼을 불어넣습니다. 유틸리티로 가서 뭐가 있는지 볼까요? 이 의식은 치유, 신비, 신성 의식이라고 하네요. 신성을 2개 고르겠습니다. 신비는 하나. 여기에 놓고 우클릭 하나, 둘, 그리고 마지막 우클릭은 여기에 하는 거죠. 그러면 의식이 시작됩니다. 와, 정말 멋지네요. 이 모드의 애니메이션은 환상적이에요. 자, 이제 치유 의식을 볼 건데 이건 재생용이야. 그리고 유지될 것 같아 보이네. 설명, 베이스에 우클릭으로 활성화해. 토템은 오라, 성장, 투영, 속도, 치유, 심지어 영혼나무로 부패도 생성해. 알겠어. 의식들을 살펴보자. 치유, 성장, 퇴마, 보호, 파괴, 가속, 재련, 이동, 중력, 충성, 약화, 지시 의식이 있어. 각 의식 설명이 있는진 모르겠네. 있으면 좋겠다. 그렇지? 한번 살펴보자. 토템 마법. 아, 각각에 대해 뭔가 있네. 치유 의식. 기본적으로 치료해주는 거지. 맞지? 좋아. 영양 공급. 성장을 가속화해. 가속. 더 빨리 채굴할 수 있게 해주지. 체력. 주변 적들의 열기를 빼앗아 없애는 것 같아. 아, 아니. 오케이. 화염 면역을 주는 거야. 알겠어, 알겠어. Warding. 더 강한 내구성. 아레나 의식. 더 강한 공격력. 알겠어. 다른 의식들도 있어. 디케이. 적들이 한 방에 죽을 정도로 약해져. Empowerment. 적 강화로 방어력. 힘, 속도 증가. 특수한 상황에 쓸 수 있어. 그래, 더 세게 맞는 거지. 공중의식. 어떤 모드가 있나 보자. 피해로 피를 얻는 모드면 유용하겠지만. 모션 의식. 아군 이동 속도 증가. 공중의식. 에테르. 너는 점프력이 높아질 거야. 여기선 더 쉽게 상호작용 가능해. 수중 활동과 낚시가 편해져. 이게 모든 의식들이야. 마지막 아니지만 알겠지? 이런 의식들을 각자 살펴봐. 그게 다야.
좋아요. 마룸에서 부패한 의식 만드는 법. 의식은 토템에 활성화된 영구 마법 효과예요. 각 의식은 비전 정령 하나와 추가 정령 둘을 합쳐요. 기본 runwood 토템과 runwood 통나무 5개가 필요해요. 기둥으로 갈 수 있어요. 그 다음 어떤 의식을 할지 정해요. 예를 들어 우리는 중력 의식을 해볼까요? 중력 의식이요. 섬뜩한 거 비전 하나, 공중 둘이 필요해요. 섬뜩한 거 비전 하나, 공중 둘. 이제 순서대로 배열해요. 이건 아래, 이건 위, 하나, 둘. 다 됐으면 여기 우클릭하면 의식이 시작돼요. 이론상으로는 더 높이 뛰어야 해요. 다시 말하지만 이론상으로요. 자, 뛰어보죠. 뛰고, 뛰고. 안 되네요. 뭐, 이론상 의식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론상으로는 그래요. 보세요. 우클릭하면 다시 할 수 있어요. 뛰고, 뛰고. 소울우드로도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해요. 그걸로도 몇 가지 의식을 할 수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 돼요. 재밌으셨길 바랄게요.
자, 마룸에서 갑옷과 영혼 도구 만드는 법.
나쁘지 않네요. 이 갑옷들 만드는 법 볼까요? 첫 번째는 Sustain Steel Helmet인데 영혼 ward 회복률 15% 증가해요. 영혼 ward 용량도 3 늘어나고요. 방어력은 13이에요. 착용하면 다이아몬드 갑옷급이고 제 모습 좀 보세요. 어머, 제 모습 좀 보세요. 이게 바로 영혼 ward예요. 그렇죠? 여기서 영혼을 재생시켜줘요. 그래서 유용하죠. Enchant도 많이 있어요. 어떻게 얻나요? 죄송해요. 영혼 주입으로 얻을 수 있어요. 이 갈고리로 만든 Sustained Steel판으로 다 영혼 주입해 만들어요. 다음 갑옷은 좀 더 마법사 스타일이에요. 보시다시피 갑옷이 적어요. 갑옷 2개에 마법 효율 15% 추가됐어요. 와, 정말 멋져 보여요. 진짜 대단해 보인다고요? 이 갑옷은 정말 놀라워요. 그럼 이 갑옷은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영혼 주입으로 얻을 수 있어요. 이건 하급 갑옷인 것 같아요. 그렇죠? 좋은 건 다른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걸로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겠네요. Stained Steel 갑옷은 기본적으로 영적 피해를 흡수해요. Radiant Soul Stone과 Twisted Log로 업그레이드 가능해요. 무기도 만들 수 있어요. 소울 낫을 가져와서 개선해 볼게요. 이걸 소울 낫, Soul Sword, 전설의 Fireping으로 만들어요. 이건 데미지 5, 공격 속도 1.3인데 나중엔 그 다음엔 마법이 나오겠죠, 맞죠? 전설급이니까요. 적 무기에 직접 피해를 주고 갑옷 일부를 무시한대요. 그래서 피해가 적은 거예요. 이걸로 모드에 재밌는 것들을 풀 수 있어요. 알겠죠? 오늘은 마룸의 Spirit Fabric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Spirit Fabric은 양모, 실, hex hash 영혼으로 만들어요. 알겠죠? 사악한 대지, 공중 영혼이요. 이렇게 Spirit Fabric을 얻을 수 있어요. 이걸로 Spirit Pouch를 만들 수 있어요. 파우치는 512개의 영혼을 저장하고 몹 처치 시 자동 수집해요. 소울 헌터 갑옷에도 쓰여요. 영혼 피해와 낫 효율을 높이는 경갑이죠. 좀 늦게 설명한 것 같네요. 근데 이걸 일찍 해제할 일도 없죠. 아, 맞다. Spirit 주입으로 이미 얻을 수 있었네요. 자, Spirit Fabric으로 파우치를 만들 수 있어요. 파우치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모든 영혼을 저장할 수 있어 유용해요. 자, creeper를 처치해서 영혼이 어떻게 저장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영혼 실수 enchant가 있어서 많이 나왔어요. 그렇죠? 보시다시피 모두 영혼 주머니로 들어가요. 맞죠? Clickbait가 아니라는 걸 보여드리려고요. 알겠죠? 방금 녹색 태그를 얻었네요. 보셨죠? 여기에 저장되어 inventory를 영혼으로 채우지 않아도 돼요. 관리가 너무 복잡해지거든요. Inventory를 많이 차지하고 관리하기가 꽤 귀찮아요. 그렇죠? 자, 이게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줄 거예요.
자, 마로에서 반지, 벨트, 목걸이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우리는 이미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 논의할 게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죠? 지금 반지와 목걸이를 살펴보는 단계예요. 맞죠? 이제 작은 세부사항들을 다루고 있어요. 네, 반지 종류가 많아요. 그렇죠? 치유 재능 반지는 영혼 교체로 우리를 치유해요.
연금술 mastery 반지는 물약 효과를 연장시켜요. 비위의 전리품 반지는 얻는 영혼을 증가시켜요. 마법사의 천적 벨트는 받는 마법 피해를 줄여요. 신비한 거울 목걸이는 영혼 수집 2점을 2배로 해요. 기본적으로 정말 많은 종류의 반지가 있어요. 폭발 증가, 폭발 드롭 자동 수집, 신비 공명 11% 증가, 속도 0.15 증가 등이 있죠. 이 모든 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바로 영혼 주입으로 가능해요. 새로운 기능은 없지만 이걸로 멋진 능력들을 많이 얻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썩은 음식이 더 맛있고 먹으면 폭식이 늘어나요. 즉 먹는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보통 마인크래프트에선 썩은 고기가 별로 쓸모 없잖아요. 목걸이랑 반지가 많으니 직접 보고 모드나 상황에 맞게 골라보세요. 설명이 있으니 하나하나 설명하긴 좀 과해요. 그래도 이런 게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말루에서 룬과 브로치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룬 workbench를 간단히 언급했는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두 종류가 있어요. 저기 룬 workbench가 있네요. 거친 나무 받침대로 만든 룬 workbench가 있습니다. 천국의 workbench도 있어요. 룬 workbench로 16가지 룬을 만들 수 있죠. 룬은 어떤 용도인가요? 마법 강화예요. 어떤 종류의 마법 강화인가요? 예를 들어 열정의 룬이 있어요. 채굴 속도 20% 증가, 체력 낮을 때 더 빨라져요. 서두름의 룬도 있고요. 체력 룬, 방어막, 공격 시 피해와 저항 증가, 자연 회복 등이 있어요. 이 룬은 어떻게 사용하나요? 룬은 어떻게 장착하죠? 룬을 집어들고 장착하면 돼요. 그렇죠? 룬은 브로치에 장착돼요. 알겠죠? 브로치로 이 룬들을 넣을 수 있어요. 보세요. 룬 슬롯 둘 추가, 반지 슬롯 하나 감소해요. 이 브로치들 다 있는데 전부 보고 싶어요. 아, 보세요. 저기 있네요. 룬 브로치는 룬 슬롯 둘 추가, 반지 슬롯 하나 감소해요. 이건 벨트 공간 추가지만 음식을 계속 소모해요. 이건 룬 슬롯 둘 추가, 최대 체력 20% 감소해요. 이건 농어 슬롯 하나, 벨트 하나 추가, 목걸이 하나 감소해요. 자, 여기 브로치가 있어요. 브로치를 장착해 볼게요. 자, 장착했어요. 룬이 해제됐고 이제 룬을 장착할 수 있어요. 이제 끝이에요. 룬 슬롯을 더 늘릴 방법이 있는진 모르겠어요. 아마 이게 다인 것 같아요. 더 이상은 못 봤어요. 룬 장착은 말했던 대로예요. 방법을 못 찾았었죠. 이렇게 특별한 능력을 추가해요.
오늘은 마룸에서 spirit fabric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Spirit fabric은 양모, 실, hex hash, 영혼으로 만들어요. 알겠죠? 사악한 대지, 공중 영혼이요. 이렇게 spirit fabric을 얻어요. 이걸로 spirit pouch를 만들어요. 이게 영혼을 저장하고 몹 처치 시 자동 수집해요. 소울 헌터 갑옷에도 쓰여요. 가벼운 마법 갑옷으로 영혼 피해와 낫 효율을 높여줘요.
좀 늦게 설명한 것 같네요. 일찍 했어야 했는데 그래도 빨리 해금하진 않았을 거예요. 아니, 사실은 그렇죠. 스피릿 주입으로 이미 얻었을 거예요. 자, 여기 spirit fabric이 있고 이걸로 파우치를 만들어요. 농담 아니에요. 파우치는 정말 유용해요. 모든 종류의 영혼을 저장할 수 있거든요. 자, creeper를 처치해서 영혼이 어떻게 저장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영혼 실수 인챈트가 있어서 많이 나왔네요. 보시다시피 모두 영혼 주머니로 들어가죠. Clickbait 아니라는 거 이제 아시겠죠? 방금 녹색 태그를 얻었어요. 보셨나요? 이렇게 저장되니까 인벤토리를 영혼으로 채우지 않아도 돼요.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인벤토리를 많이 차지하고 관리하기가 꽤 귀찮잖아요. 자, 이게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줄 거예요.